이 콘텐츠는 실제 사건에서 모티브를 얻어 재구성했으며 특정 인물 사실과 동일하지 않도록 일부 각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1995년 6월 12일 서울 은평구 불광동의 한 아파트에서 연기가 난다는 신고가 접수됩니다. 하지만 소방이 불을 끈 뒤 욕실 욕조에서 두 사람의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치과의사였던 젊은 여성, 그리고 두 살배기 딸. 대한민국 수사 역사에 20년 넘게 논쟁을 남긴 사건, 치과의사 모녀 살인 사건입니다. 불은 집 전체가 아니라 안방 장롱과 커튼 일부만 탄 작은 화재였습니다. 현관문은 안에서 잠긴 상태, 외부 침입 흔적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욕조 안에서 발견된 두 사람의 사이는 경부 압박, 누군가 손이나 끈으로 목을 졸랐다는 의미였습니다. 사건 당일 남편 이모 씨 가명는 오전 7시에 집을 나와 화곡동의 병원 개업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그가 집을 나가기 전 범행을 저지르고 사건을 은폐하기 위한 방화를 했다고 의심합니다. 그의 팔에서 발견된 손톱 자국 3개, 그리고 현장에서 발견된 끈 추정 흔적이 의심을 키웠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정황일 뿐 명확한 직접 증거는 없었습니다. 이 사건의 가장 큰 쟁점은 사망 시각이었습니다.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은 사후 변화 시반 시각을 근거로 새벽 33만 530 사망 의견을 냈습니다. 이는 남편이 집에 있던 시간과 겹칩니다. 하지만 변호인 측은 이렇게 반박합니다. 시반과 시간은 환경온도 습도에 따라 변한다. 사망 시각을 단정할 수 없다. 그리고 파기환송심에서 스위스 법의학자 토마스 크롬페어 박사가 결정적 증언을 합니다. 현재 과학으로 정확한 사망 시각 특정은 불가능하다. 오전 7시 이후 사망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그날 아침 주민들은 흰 연기만 났다고 진술했습니다. 감정 결과 화재는 큰 불이 아니라 천천히 타오른 연소, 외부에서 불을 붙였다기보다 내부에서 천천히 타는 형태. 변호인 측은 모의 실험까지 진행합니다. 결과는 피고인이 집을 나간 후에도 충분히 자연 발화 혹은 제3자 개입이 가능하다는 결론이었습니다. 이 사건이 미궁에 빠진 가장 큰 이유는 초동수사 부실 때문이었습니다. 현장에서 제대로 기록되지 않은 요소들, 직장 온도 사망 시각 특정의 중요 미측정, 욕조물 온도 미측정, 손발 피부 온도 기록 미흡, 시반 분포 정밀 사진 누락. 이 모든 공백은 재판에서 무죄 판단의 핵심 논거가 됩니다.
1심에서는 사형. 하지만 항소심은 무죄. 대법원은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하지만 파기환송심에서도 다시 무죄. 그리고 2003년 최종적으로 남편은 무죄 확정. 직접 증거가 단 하나도 없었고 정황 증거들은 모두 충분히 다른 해석이 가능하다는 이유였습니다. 치과의사 모녀는 누구에게 왜 살해된 것일까? 남편이 아니었다면 그날 아침 7시 이후 누군가가 집에 들어온 것일까? 아니면 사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복잡한 퍼즐이었을까? 이 사건은 오늘도 묻습니다. 진실은 어디에 있었을까?